네, 네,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어요, 보느라.
우리 어머니 화장실 가실 때 가져가시는데 예의가 없으신 거였구나.
야! <laughs>
그렇구나.
어머님이 휴대폰을 화장실 가실 때 <laughs> 정말 신세대시네. 근데 참 너무 걱정되네요. 이거 혹시 모를 스마트 중독이라는 게 있거든요. 걱정됩니다. 에? 에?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 신세대신데, 조심, 뭐랄까, 투수장, 이러지 말라는! <laughs> 투수장, 그만하라는! 뭐냐고. <laughs> 왜 그러냐?
오구, 막 구독티콘 치고 재밌어?
뭐야, 내 편집자? 가라.
아, 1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laughs> 가라.
1개월 구독했네? 노예 새끼. 에?
에이.
삐부님 편집자라고요?
아니요, 이제 유니셈님 편집자님이에요.
에? 정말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정말이에요?
아니요?
아니, 진짜예요?
아니요? 이제 앞으로 유니셈님 편집자예요.
안녕하세요.
일하라고 했지요? 끝나고 남아. <laughs> 일을 하라고 했는데 곳에 그거를 또 구악. 자, 손 잡아줄게. 이리 와. 머리 올려. 최대한 땡겨. <laughs> 아, 표정 봐. 너무 귀엽다. 수, 수, 이리 와. 안 돼! <laughs> 잠깐만. 미안해. <laughs> 뭐야, 나 손잡고 있었던 거 아니었어? 잠깐만 기다려봐. 그러고 있어봐. 머리를, 잠깐만. 머리를 붙여서? 아! 아! 나 살려줘. 안 돼! 안 돼! 나! 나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안 돼, 이거 너무 안 돼. 우리 같이 살아가야 돼. 이거 너무 안 돼. <laughs> 미안해. 안 나왔나요? 이건 사고 안 나나요?
왜 그러냐? 웽, 왜 그러냐?
아.
왜 그러냐?
전 분명 대포 하지 말라 했어.
왜 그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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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
아니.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저러고 사고 나면 진짜 어쩔 건데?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왜 그러냐? 뿌앵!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세상.
왜 그러냐?
어쩔 건디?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안 돼, 그러지 마요. 방송할 때. 구악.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오네요. 아이 무서워. 지렁이 세 마리 뭐가 됐을까? 해골 바가지. <laughs> 해골 바가지. 맞아, 그것도 있는데. <laughs>
화났어요? 어쩌라고요? 화났어요?
아니요, 화 안 났는데요.
때려봐요. 때려봐요. 못 때리겠죠? 어쩌라고요?
안 화났다고요. 안 화났다고요. 안 화났다고.
때려봐요. 못 때리겠죠?
<laughs> 아, 진짜 몇 번 말해, 몇 번.
어쩌라고요? 화났어요?
안 화났다고요.
때려봐요.
안 화났다고.
화났어요? 어쩌라고요?
<laughs> 자꾸 놀리잖아요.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구악. 아, 참, 거의 가가지고 학식 겁나 많이 먹어라. <laughs> 가서 MT, OT 다 가라. 가서 1등급이나 맞아라. 아, 1등급이 아니지, 이제는. A 맞아라. <laughs> A 맞아라. A뿔 맞아라. 니에. 결혼. 그래요. 잘 먹고 잘 살아라. <laughs> 잘 먹고 잘 살아라, 어? 그냥 대대손손 잘 되라. <laughs> 그럼 마누라 밥 잘 먹어라. <laughs> 뭐야? 잘 먹고 잘 살아라. <laughs>
감자도.
가족 다 화목하고 건강해라. <laughs> 니에.
스트리머를 찾았어.
안 돼!
주섬주섬 안녕.
배낭에 나도 들어갈래. <laughs> 나도. 안 돼, 안 돼. 나도 데려가줘. <laughs> 나도 데려가.
<laughs> 뭐요? 평소에는 님들 키 작다고 맨날 막 나 어딨냐고. 오, 뭐지? <laughs> 말의 공기는 어떠세요? 하면서 맨날 놀리다가 이제 와서? 이제 와서 아이, 삐부님 정도는 다 컸죠. <laughs> 가버려. <laughs> 가라고! 다 싹 다 가버려, 진짜. 응.
팁스 왜 이렇게 질척거려.
아.
이 정도면 됐잖아.
가.
난 이제 갈거야 주섬주섬.
가라고, 가. 이거 놓고 갔거든요? <laughs> 이거 가져가! <laughs> 이거 가져가. 벤 가져가. <laughs> 벤 가져가. <laughs> 벤 가져가. 이거 놓고 갔어. <laughs> 너 벤이야. <laughs> 앞으로 벤이야. 우리 내 방에 근처도 얼씬도 하지 마. <laughs> 나쁜 놈. <laughs> 나쁜 놈.
감자둥.
만나서 재밌었다.
가방이 꽉 차서 안 될 거 같아.
뿌잉. 맞아. 저는 220에서 230이라서 하하. <laughs> 키즈 것도 운 좋으면 신을 수 있다고. <laughs> 찍찍이 신발 키즈 건데 <laughs> 키즈 것도 귀여운 거 많이 나오거든요. 짜잔.
장비를 정지합니다.
안 벗어나죠?
정지하겠습니다.
안 움직여져!
안 되잖아.
안 돼! <laughs> 진짜 안 움직여져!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움직여져!
안 돼.
안 되잖아! 아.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그래서지. 아잉. 왜 그러냐? 이제 키 얘기가 나왔는데 키가 작은 게 콤플렉스다. 그래서 <laughs> 아니다. 내가 분명히 장점을 찾아주겠다 했는데 거기서 이제 여자 옷을 입을 수 있다. 아니면은 신발 사이즈는 진짜 작은 거에서 이쁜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쁜 신발을 많이 신을 수 있다. 그랬었거든요. <laughs> 그랬었거든. 구악. 뭐 미세먼지 같은 계집애? 뭐 말 너무 심하잖아. 빨리 해명해. 빨리, 빨리 해명해. 뭐야. 빨리 해명해. 사과해. 사과하라고요. 사과하시라고요. <laughs> 사과하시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미세먼지처럼 거슬리고 짜증난다라는 뜻인가요? <laughs> 그런 거예요? <laughs> 거슬리고 짜증나? <laughs> 뭐예요? 왜 그러냐? 아, 비트 주세요. 1분 전님 1개월 신규 구독 감사합니다. JH 인간님 1개월 신규 구독 감사합니다. 도트하로님 1개월 신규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 영어 03, 아, 3405님 1개월 신규 구독 감사합니다. 팔랑기고라니님 1개월 신규 구독 감사합니다. 카엘로님 1개월 신규 구독 감사합니다. 영어 0620님 1개월 신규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 짜잔.
당신은 나의 삐부님. 아이, 삐부장님, 당신 없으면 못 삽니다, 삐부장님.
아. 아이고, 아, 신대리,
핍스 올해 마지막 구독이야.
신대리, 노래도 잘 불러.
이번 연도는 구독 이제 못해.
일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아이고, 정말 노래도 잘 불러. 응?